이천이십이 년 대선, 혜성같이 등장한 대파 이천 명씩 폭주하는 짓지사와 맞서서 근소한 차이로 대통령에 당선되었죠. 대통령에 당선되고 정치렉카들의 찬양 속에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전성기를 누렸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총선이 다가오자 존재감이 사라진 대통령은 의료개혁이라는 칼을 꺼내듭니다. 그러나 의사들의 저항도 만만치 않았죠. 대통령의 의료개혁은 결국 의료대란이 되었습니다. 의료대란은 총선 참패를 가져왔지만 대파 이천 명씨는 사 달러를 외치며 정신승리를 하였습니다. 대통령을 지지했던 사람들은 허무하게 살아간다는 매우 슬픈 이야기입니다.